영웅 운빨 타워 디펜스입니다. 이게 최신 버전인지 모르겠네. 이것도 오랜만에 하긴 하네. 검, 마법, 권총. 난 고대타워 뭐야? 독이랑 검이네. 와. <clears throat> 뭘 업그레이드 해야 하냐? 메인 유닛은 격투인데. 이게 노멀 최신 버전이에요. 라이프 12 할 때 mimic 보상 1.5네.
Upgrade complete.
이 무슨 라이프가 12 이하일 때 mimic 보상이 1.5배면은 15 라이프를 그냥 강제로 까야 하네. 최악이다. 이게 태초가 겹쳐야 하는데 독 검이네. 이건 업그레이드가 나뉘어서 안 되는데 큰일 났네.
Not enough minerals.
알아서 바꿨지. Mimic 좀 뽑자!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이거 조합이 뭐였지? 2 2. 예, 업적 있습니다. 어디서 보더라? 아, 있음. 아, 이거다. 아닌가? 뭐지? 뭐 있었는데? 이제 업그레이드 하자. 미네랄 600 미네랄 모아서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이자 주는 애고.
미믹. 이게 체력이 3배씩 느나? 1레벨에 1000, 2레벨에 3000, 3레벨에 9000 이랬나? 그랬던 것 같은데. 계열이 근데 이거 안 겹쳐서 참. 겹치면 참 좋은데요. 업그레이드 해주고.
Not enough minerals.
아, H 버튼이다. 미션 보는 거. 나 체력 9000이면 잡을 수 있을라나 이거? 해볼까? 해보자. 잡는다. 나이스. 잡긴 잡네. 이 사람은 못 잡는데? 뭔 깡으로 하는 거지? 4레벨을? 27,000인데 체력? 나 근데 미션이 안 깨지지? 쌍검 타워 미션 깨졌다.
Not enough minerals.
아, 울트라가 없구나. 썩을로. 이거 희귀타워부터 깨겠는데? 다이소 미션을? 아, 깼다. 울트라 5마리 필요한데. 복 하나 업그레이드 해주고. 울트라 근데 진짜 안 나오네. 큰일 났네요. <laughs> 큰일이 났네. 큰일이 났어. 아, 이 사람 못 잡았고. 4레벨인가 보네, 저 사람도. 나 빼고 다 4레벨이네. 나도 4레벨 올라가야겠다, 이러면.
다음은 근데 보스인데 보스는 잡을 수 있나나? 그게 문제인데 보스도 못 잡을 것 같단 말이죠. 아, 안 되네.
Not enough minerals.
잡나요? 아, 잡는다. 나이스. 휴, 다행. 이거 교환한 다음에 엎치고
Upgrade complete.
울트라 미션은 포기하는 게 맞겠다. 희귀타워 6종 모으기 미션 클리어. 오케이. 울트라 3마리. 울트라 4마리. 울트라 하나만. 뽕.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응? 진기타워 모으기 미션 다 깼네. 분해타워 하나와 점액타워, 표창타워. 아, 하긴. 버프. 아, 울트라 합쳤다 모르고. 아. 에휴. 그냥 포기할까요? 울트라만 깨면 여기 위에 쫙 다 깨는 건데.
이런 건데 보스도 못 깨는데. <laughs> 조졌다, 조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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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더 울트라.
Not enough minerals.
갑자기 울트라 4마리 다시 됨. 이런 포기 못하지. 아, 천수타워 2개다. 1200원? 써. 쓰고 올려. 오케이.
Upgrade complete.
울트라가 이제 확률이 55%인데 50%면 충분해. 55% 중에 나오겠지 뭐. 됐어. 됐어, 됐어. 분해도 나왔어요? 어, 그렇네? 점액 하나, 표창들. 점액이, 아, 오케이. 미믹 일단 돌립시다. 잡겠지? 그냥 잡네. 아하. 개맛없는데. 아, 뭔. 아. 어? 격투타워가 많이 나오긴 했어. 격투타워 3개야. 신화가. 근데 이걸로는 보스 절대 못 잡는데. 이거 2개가 너무 쓰레기야. 혈사랑. 천수 병기 혈사. 천수 병기 혈사. 천수 있고 혈사 있고 병기 타워가 없어. 근데 만들어봤자 의미 없는 게 독이라서 이게 뭔 의미가 있냐 업그레이드가.
Not enough minerals.
보스인데 잡냐 이거?
Not enough minerals.
표창 지금 의미 없어. 또 디바우러가 있어야지 뭐. 됐다. 표창 하나만 뜨면 된다. 그지? 1가스 격투가 훨씬 효율적이겠죠? 잡나? 노멀이라도 되나? 된다. 대박. 전함이 없네 근데. 전함, 점액, 광자, 연발, 충전. 전함이 없잖아. 섬멸. 아, 조합하면 안 되는데 조합해버렸네. 전함 떴다. 오, 오, 나이스. 점액, 광자, 연발, 충전. 점액, 광자, 연발, 충전. 연발 있고. 충전 타워?
Upgrade complete.
됐다. 플라잉 몬스터 미션 깼고. 후프. 분해 타워 조합에 안 들어가잖아. 아, 혈사 타워 10 10극혐인데요? 이상한 애가 떴어. 광자 타워 됐고. 광자 있고 연발 있고. 충전이 어느 뭐가 충전 타워지? 폭스부. 전함 타워 있고, 점액 있고, 광자 있고, 충전 타워만 있으면 되네. 연발 3개지. 하나 합쳐. 파괴. 미믹해야 하는데.
쌍검, 폭격, 전함 조합하면 안 되고, 방자. 조합을 할 게 없네. 팔아. 아, 광선은 10. 뭔 광선이요? 뭐가 없는 거지? 표창, 충전, 교체, 연발. 아, 드라군이 없네. 아, 점액타워 조합이야. 아, 나 흘린다, 흘려. 나 뭐 해야지? 팔아. 아, 됐다. 일단 만들었고, 위치가 좀 거지 같긴 한데 어쩔 수 없고. 또 기사야? 또 팔고. 아, 뭔 레이스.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센가 했는데 운석타워를 만들었구나. 독타워도 팔까? 데미지가 좋아서 두고 있긴 한데. 아씨. 힘내 발키리. 한 마리도 못 잡냐 설마? 한 마리는 잡아야지 그래도. 아, 격투 진짜 별로긴 하네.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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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키리 극딜 구간이거든? 되나? 된다. 나이스.
혹한의 생존자 미션 깼어. 뭐지? 어떻게 깼지? 나 이제 뭐 해야 해? 나 뭘 해야 할지 모르겠네. 얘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Upgrade complete.
최고 레벨입니다. 그냥 계속 합쳐서. 아, 좆같은 거, 씨. 발키리 늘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죠? 발키리나 계속 늘리자. 그게 맞다. 솔직히 얘가 발키리, 발키리, 발키리면은 좋은데, 총은 여기서 멈추고 혈사랑 발키리 업그레이드 계속 할까? 하나로만 가기엔 발키리 3마리밖에 없어서 하나로 가기엔 좀 빡세긴 해. 미네랄 다 교환해. 좀 물량 좀 불리자. 일반 타워 팔아. 조합 되는 게 없냐 왜? 총타워. 아, 잠깐만, 나 미션 잘못 눌렀는데? 잡나 근데? 아, 잡네. 잘못 눌렀지만 잡는다. 세서. 레이스. 제발. 아, 실화예요? 방선 타워? 아, 나 방금 잘못 팔았어. 리버. 리버 6000 딜? 리버는 둘까? 6000 딜이면 둘만해. 8000 딜 두자. 더.
Not enough minerals.
아비터, 없잖여.
Not enough minerals.
일반, 일반 팔고. 아, 근데 발키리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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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발키리면 이거 날라다니는데. 아쉽게 발키리가 아니야.
밥에도 없잖아. 레이스 없고. 와, 근데 진짜 완전 그냥 막 하는데도 여기까지 왔네. 신기하네. 스카우트. 아, 또 너야. 광선타워 왜 이렇게 잘 나오지?
Not enough minerals.
혈사 8업 찍자. 오케이. 아, 그렇게 만들었어. 이제 하나 겨우 먹었네. 이제 하나, 둘, 셋. 이제 세 마리야? 이제 세 마리네. 혈사 세 개가, 아, 다행히 이 맵이 방어력이 없어가지고 그나마 낫네. 얘네 두 개가 천수 타면 좋은데. 제발. 리버? 사거리 안 닿는 거 싫어? 리버는 근데 한방딜이 세가지고 팔기는 애매해. 보스인데 되나 보스?
Not enough minerals.
아, 통이 왜 하필 이번 턴에 죽을 것 같은데. 너무 못 잡는다. 와, 너무 약하다. <laughs> 너무 약하다. 총 3개, 혈사 디파일러 3개, 발키리 3개 나왔어요. 좆같이 나왔네. 한 마리도 못 잡나 설마? 망했어요.